교토 기온 하나미코지 거리로 삼 박 사 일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정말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기온은 교토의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곳으로 특히 하나미코지 거리는 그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골목 중 하나입니다. 이곳은 교토의 전통적인 건축물인 교마치야가 줄지어 있고 특히 저녁이 되면 가로등과 가게의 불빛이 들어오면서 더욱 매혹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. 마이너스 기온 코부에서는 전통적인 교토 요리를 맛볼 수 있는 다양한 음식점이 있습니다. 특히 교토의 명물인 를 경험해보세요. 카이세키는 계절의 재료를 사용해 만든 정중한 일본 요리로 기온의 전통적인 맛을 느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. 마이너스 오차야는 게이코와 마이코가 손님을 접대하는 전통적인 일본식 집으로 진입장벽이 높지만 특별한 경험을 원하신다면 단골의 소개로 방문해보세요. 마이너스 이곳은 교토의 전통적인 건축물과 아름다운 정원들이 잘 보존된 곳으로 특히 저녁에 방문하면 더욱 매혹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. 하나미코지에서는 마이코와 게이코를 만날 수도 있지만 사진 촬영은 자제해주세요. 마이너스 하나미코지 근처에 위치한 팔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선사로 아름다운 정원과 예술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여름에는 정원에서 시원한 바람을 느끼며 가을에는 단풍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마이너스 기온 코부 근처에 위치한 역사적인 신사로 특히 밤에는 아름다운 조명이 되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 마이너스 기온은 도보로 쉽게 돌아볼 수 있는 작은 지역이지만 다양한 볼거리가 많으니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걸어보세요. 마이너스 기온 코부는 전통적인 유곽거리이므로 방문 시에는 지역의 분위기를 존중해주세요.